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킹카틀레아입니다. 그런데 킹카틀레아 꽃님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입고 되었습니다. 그런데 꽃 색상이 약간씩 다르답니다. 그런데 꽃님들 저한테 지금 얘하고 얘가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아주 다 피워봐야 아는데요. 얘는 아직 덜 피웠는데 얘하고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향기는 아주 좋네요. <laughs> 킹카틀레아 이렇게 있습니다. 킹카틀레아 우리 강산 꽃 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하겠습니다. 이렇게 현재 보이는 킹카틀레아, 또 얘도 역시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꽃은 아직 안까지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킹카틀레아 이만 사천 원입니다. 킹카틀레아 이만 사천 원이랍니다. 대목단, 대목당이랍니다. 약간 검붉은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목단 이렇게 생겼는데요. 무려 이 아이들이 육 년생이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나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 대목단 하나 되어 있고 되었습니다. 육 년생이랍니다. 사만 오천 원이랍니다. 특이라고 보시면 돼요. 목단 중에서도 특상 이렇게, 아, 이렇게 특상 중 이렇게 있는데 얘는 완전 특이라고 보시면 돼요. 꽃망울이나 이런 애들이 완전 다 살아 있습니다. 특, 상, 대, 목단, 목단입니다. 목단. 제가 잘못 준 사만 오천 원이랍니다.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사임당 겐지입니다. 사임당 겐지 만 팔천 원이랍니다. 굉장히 꽃님들 꽃 오래 오래 간다는 거, 이 아이들. 그리고 향기도 있습니다. 어떤 분이 베란다 문을 열면 향기가 나요 라고, 얘는 춥게 어느 정도 너무 따뜻하니 키운 것보다 추, 굉장히 추위에도 강합니다. 그래서 사임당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꽃 굉장히 오래 갑니다. 아주 베란다에서 꽃 오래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춥게 키우시면 좋습니다. 사임당 겐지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새로운 꽃들 많이 있습니다. 음, 네이, 어, 네이시아입니다. 네이시아. 어, 네이시아 가격은 어디 가버렸는데요. 네이시아 육천 원씩이랍니다. 네이시아 이렇게 있습니다. 노랑에 섞어져 나 있니? 이거는 핑크에 섞인 아이. 얘는 약간 살구, 화이트 이렇게 있습니다. 네이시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굉장히 순들순들 잘 끄는 실버킹 만 팔천 원이랍니다. 실버킹 만 팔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버킹 만 팔천 원입니다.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하이트 혼합, 하이트 혼합 칠천 원이랍니다. 하이트 혼합, 하이트, 아니, 아니, 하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하이트. 근데 약간씩 이렇게 약간 좀 핑크빛이 도는 것 같기도 하네요. 하여튼 개발 하나 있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휴케라 세트입니다. 이렇게 휴케라 한 세트에 월동 아주 아주 잘 됩니다. 휴케라 한 세트 만 팔천 원이랍니다. 정말 월동 잘 됩니다. 남천 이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향장미입니다. 향장미. 음, 너무 예쁘죠, 꽃님들. 향장미 뒤에서 하나 뽑아봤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향장미 꽃 오래 키, 아, 키우는 법. 너무 그 따뜻하니 키운 것보다 야생하니까요. 향장미는 춥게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꽃 오래 갑니다. 팔천 원이랍니다. 오, 꽃님들 이 아이 꽃 안 피어서 그런데 보라쌀이입니다. 보라쌀이 지금 이렇게 꽃망울들 지금 다 만들고 있습니다. 꽃망울인지 얘가 잎인지 다 꽃망울인 것 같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꽃 피면 얘네 지금 바로 <laughs> 마감될 건데 지금 아직 꽃이 안 피었습니다. 보라쌀이 만 구천 원이랍니다. 보라쌀이입니다. 아주 아주 튼튼합니다. 지금 아주 줄기 쭉쭉 뻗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타, 마타피아 팔천 원이랍니다. 마타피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마타피아 팔천 원이랍니다. 노즈마리 이렇게 꽃이 피는 노즈마리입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얘는 제가 키우는 아이입니다. 판매하는 아이는 노즈마리, 꽃 피는 노즈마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꽃 피는 노즈마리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니시안서스입니다. 핑크만 있습니다. 니시안서스 굉장히 느시안꽃서스도 꼭 계속 피고 지고 한답니다. 오천 원이랍니다. 니시안서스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선녀철쭉 <laughs> 선녀철쭉입니다. 선녀철쭉 사천 원입니다. 선녀철쭉 사천 원입니다. 시클라멘, 시클라멘이랍니다. 시클라멘 구천 원이랍니다. 시클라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클라멘, 시클라멘이란 볼바지 되어 있고 아주 아주 건강하답니다. 시클라멘 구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대, 어, 서양동백, 대서양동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두 개 입고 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이런 두 가지입니다. 꽃들 지금 다 달렸습니다. 이번에 다 꽃 필 거랍니다. 꽃망울들 정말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대서양동백 만 구천 원이랍니다. 어, 중호주매화, 중호주매화 만 원이랍니다. 중호주매화 이렇게 다 애목들을 잡아져 있어요. 중호주매화 만 원입니다. 오렌지볼, 오렌지볼입니다. 만 육천 원이랍니다. 오렌지볼, 오렌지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렌지볼 만 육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만천 원입니다. 만천 원, 팔천 원이랍니다. 꽃님들 만천 원 이렇게 생겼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만천 원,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티트리, 티트리입니다. 티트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티트리 만 팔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향기가 나고요. 얘가 어, 물 들어갑니다. 가을 되면서 지금 물 안 들었습니다. 하나 있습니다. 만 팔천 원이랍니다. 나래골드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나래골드는 이렇게 생겼는데 꽃님들 골드라고 되어, <laughs> 되어져 있어요. 근데 어, 색상이 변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정원수랍니다. 올동됩니다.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개나리 자스민, 개나리 자스민 오천 원입니다. 개나리 자스민 향기 있습니다. 오천 원이랍니다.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 육천 원이랍니다. 에델바이스 이렇게 꽃이 피는 에델바이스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알리고무나무 만 이천 원입니다. 알리고무나무, 알리고무나무 하나 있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산세베리아 육천 원이랍니다. 산세베리아 특이하게 생겼지요, 꽃님들.
산세베리아 두 개 있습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황금천리향 이만 원이랍니다. 월동 아주 잘 됩니다. 황금천리향 이만 원이랍니다. 형광스킨 오천 원입니다. 형광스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광스킨 오천 원입니다. 알로카시아는 칠천 원이랍니다. 알로카시아도 오천 원 하겠습니다. 알로카시아 이렇게 반점도 생겼네요. 알로카시아도 오천 원 하겠습니다. 하나 있습니다. 구골나무 향기 정말 좋습니다. 구골나무 하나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구골나무 이렇게 생겼는데 향기 좋습니다. 오늘 정원수가 많습니다. 삼만 이천 원입니다. 향기 있는 만리향 만 육천 원이랍니다. 만리향 만 육천 원입니다. 만리향 만리까지 간다는 만리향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만병초 세 개 입고 되었습니다. 만병초 만병초 이렇게 지금 이렇게 꽃대들을 올려두고 있는 만병초 아주 큽니다. 만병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소오나타 오천 원이랍니다. 소오나타 이렇게 생긴 아이 소오나타 분 아주 좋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호나포인세이타 육천 원이랍니다. 하나 있습니다. 세이타 육천 원입니다. 음, 페페입니다. 페페 사천 원입니다. 페페 페페 사천 원입니다. 박지란이랍니다. 박지란 칠천 원이랍니다. 박지란 이렇게 돼 있는 박지란 칠천 원이랍니다. 깡깡이 나무, 깡깡이 나무 정말 그 정원수로 키 낮게 키우신 분들도 계시고요. 멋지게 잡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깡깡이 나무 어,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하이트 동백, 하이트 동백, 하이트 동백 팔천 원입니다. 하이트 동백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빨간색 꽃이 이렇게 나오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laughs> 얘는 소동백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빨간색 꽃이 지금 나오려고 하고 있네요. 소동백 오천 원입니다. 소동백. 그리고 꽃이 아직 안 피, 아, 지금 이쪽이 추워서 안 피었습니다. 제가 계속 문을 열어놨겠습니다. 하이, 어, 일 번 사랑초, 이 번 사랑초, 이 아이는 이 번 사랑초, 삼 번 사랑초, 삼 번 사랑초 각각 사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오 번, 아니 사 번 사랑초는 오천 원입니다. 사 번 사랑초 네 개 있습니다. 오천 원이랍니다. 얘는 아직 꽃이 안 폈는데 겹사랑초입니다. 겹사랑초 사천 원입니다. 겹, 핑크 겹사랑초랍니다. 핑크 겹사랑초입니다. 핑크 겹사랑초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겹호주매화입니다. 겹호주매화 이렇게 생긴 빨간 겹호주매화 아주 예뻐요. 겹호주매화 다 꽃 앞으로 엄청 핍니다. 꽃님들 물 충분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겹 호주매화 이만 이천 원입니다. 대겹 호주매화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대겹 호주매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특죽도 석곡입니다. 특죽도 석곡 십사만 원이랍니다. 꽃님들 특죽도 석곡 아주 새 가지도 너무너무 통통하죠. 꽃님들 정말로 통통합니다. 얘네들 특죽도 석곡 엄청납니다. 새순도 이래 통통합니다. 이래봐 얘들 한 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특죽도 석곡 엄청납니다. 특죽도 석곡 십사만 원입니다. 십사만 원입니다. 어, 풍로초, 풍로초 삼천 원입니다. 풍로초 화이트 바늘꽃, 화이트 바늘꽃 삼천 원이랍니다. 대 베고니아, 대베고니아 만 원이랍니다. 두 색 있습니다. 이렇게 대베고니아 만 원. 그리고 일본 베고니아, 일본 베고니아 사천 원이랍니다. 일본 베고니아입니다. 노란색, 빨간색, 아주 고운 핑크색 있어요. 아주 고운 핑크색. 이렇게 빨간색, 빨간색은 좀 더 꽃이 큽니다. 일본 베고니아 사천 원입니다. 노란색, 빨간색, 핑크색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데칼란디바, 데칼란디바 두 색 있습니다. 만 원이랍니다. 얘는 약간 살구 핑크톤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연한 살구 핑크톤. 얘는 약간 음, 아주 연한 노란색, 아주 연한 노란색이랍니다. 만원씩이랍니다. 오, 중천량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만 삼천 원이랍니다. 중천량. 제라늄, 제라늄 팔천 원이랍니다. 제라늄 이렇게 했습니다. 제라늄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노랑 엔젤송, <laughs> 노랑 엔젤송 카틀레아 소 만 육천 원이랍니다. 소 노랑 엔젤송 카틀레아 만 육천 원이랍니다. 소 노랑 엔젤송 카틀레아는 보실래요, 꽃님들? 꽃이 어떻게 생겼는지 엄청 꽃이 많아요. <laughs> 꽃님들 댁에 가시면 얘네들 꽃 계속 필 것 같아요. 아이고 뭐니나 보실 꽃은 이렇게 아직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꽃이 이제 피려고 하고 있는데요. 봐보세요. 꽃들이 여기도 새, 새순 있죠? 얘네죠? 새순 있죠? 새순에서는 다 꽃이 올라올 거랍니다. 또 얘네들도 봐보시면 꽃 있죠? 여기도 새순이, 새순 있습니다. 또 저 밑에도 새순 있습니다. 얘도 지금 얘네들 다 올라옵니다. 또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습니다. 다 꽃 올라옵니다. 여기 있지, 여기 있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꽃 오래 갑니다. 소노랑 엔젤송 카틀레아 만 육천 원이랍니다. 에데사리 베이비 만 삼천 원이랍니다. 에데사리 베이비, 에데사리 베이비 만 삼천 원이랍니다. 두 개 있습니다. 경홍석곡, 경홍석곡, 예, 만 원입니다. 어, 그리고 옥금강, 옥금강 팔천 원이랍니다. 그린 아이템, 그린 아이템 만 원입니다. 향리만, 향리만이랍니다. 얘들 향리만 대여풍란 이렇게 있습니다. 각각 사천 원이랍니다. 작약, 지금 이렇게 지금 새순들 올라오고 있는 작약 칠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얘는 특, 특 A 천합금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 특 A, 특 A 봐보세요. 엄청납니다. 꽃이. 특 A, 특 A입니다. 특 A 악리만 특 A 천합금 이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미농대사 석곡 팔 년생이랍니다. 미농대사 석곡 팔 년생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 칠천 원입니다. 미농대사 석곡 만 칠천 원이랍니다. 카틀레아 얘도 이렇게 색이 이렇게 활짝 피면 이렇게 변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정확하니 모르겠습니다. 그냥, 어, 제, 어, 색상 구분하셔도 지금 있는 개수대로 입금 순서대로 그냥 드리겠습니다. 야생화꽃님들 십일월 이십육일 토요일 방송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팔 번이랍니다. 사임당 겐지 만 팔천 원, 킹카틀레아 이만 사천 원, 미농대사 만 칠천 원, 향리만 대여풍란 각각 사천 원, 그린 아이템 만 원, 옥금강 팔천 원, 경홍석곡 만 원, 소노랑 엔젤송 만 육천 원, 중천리향 만 삼천 원, 대칼란디바 만 원, 일 번 소베고니아 사천 원, 바늘꽃 삼천 원, 북노초 사천 원, 특죽도 석곡 십삼만 원, 대겹 호주매화 이만 이천 원, 사 번 사랑초 오천 원, 겹 사랑초 사천 원, 일, 이, 삼 사랑초 사천 원, 하이트 동백 팔천 원, 빨간 동백소 오천 원, 깡깡이나무 팔천 원, 필레아 사천 원, 삼천오백 원, 말량 만 육천 원, 형광스킨 오천 원, 황금천리향 이만 원, 에델바이스 육천 원, 개나리 야스민 오천 원, 나래골드 이만 삼천 원, 만천 원, 팔천 원, 오렌지볼 만 육천 원, 중호주매화 만 원, 어, 대서양 동백 이만 오천 원, 시클라멘 구천 원, 선녀철쭉 사천 원, 핑크니시안 오천 원, 꽃피는 로즈마리 칠천 원, 마타피아 팔천 원, 보라싸리 만 구천 원 아주 좋습니다. 향장미 팔천 원, 남천 이천오백 원, 휴케라 만 팔천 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